오늘의 생존일기를 쓸게요. 근데 화면이 왜 저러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제 둥글레 한 잔 일어나서 한 잔 마실게요. 아, 시원하다. 어제 그 군만두가 그 전에 엄청 올라가지고 군만두 한 개당 100이라고 치고 10을 넣었는데 재보니까 80 몇인 거예요. 화면이 왜 이렇게 돼 있지? 이상하네. 뭐가 뭐 아니 해가 집안에 들어왔나? 아니 좋네. 모든 게 그냥 너무 해가 안에 들어와갖고 잘 변해. 어제 그래가지고 내가 밤에 어디 갔어? 이렇게 보여줘야지. 밥을 요만큼 먹었어요. 요만큼. 이 계란장. 이거 어저께 멸치랑 다시마 국물 우려놔갖고 했는데, 약간 좀 짭짤하네. 그러니까 어제 이거 먹었어요. 먹고 나니까 오늘 아침에, 그래서 저거 안 먹었으면, 이거 제대로 됐다. 뭐가, 아까는 햇님이 들어왔는데 지금 달님이 들어왔네. 그래갖고, 어제 이거 만들고, 밥 먹고, 어제 그거 만드느라고 아주 시간이 아주, 조금 된 것 같아. 그래서 어제 그렇게 군만두가 그렇게 센 게, 내가 보니까 그때 그 전에 그 마카롱 가게에서 준 그 자몽찬지 뭔지 그거를 그게 밥이 아니라고 앉는 게 그게 문제였었나 봐요. 저거는 문제가 아니었었는데. 그래가지고 어제 그 군만두 때문에 약간 신경 써갖고 오버했었던 것 같아요.
아유, 그래갖고 어제 조금 늦게 잤네. 아, 왜 불이, 아, 어제 마늘 갈아놨었다. 어제 마늘 갈아갖고, 이게 왜 이렇게, 이것도 여기 가서 이렇게, 마늘 갈아놨어요. 어제 마늘을 그때 뭐 한 봉지 사놓은 걸 안 갈아놔가지고 마늘 갈아놨었는데 오늘 커피물을 안 끓여. 커피물을 안 끓였어요. 커피물을 안 끓여갖고, 아, 그래서 저 불이 켜 있었었구나. 좀 끄고, 아유, 시원하네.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어제, 아유, 느닷없이 그런 군만두가 그렇게 열량이 높지도 않은데, 아니 군만두를 진짜, 기름에 튀기니까 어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군만두가. 그때 군만두가 내가 열량이 높은 그 어떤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갖고 그거를 그 어묵국에다 넣었었는데, 아, 김치만두 넣을까 하다가 고추장이라 그걸 넣었는데 피가 약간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김치만두 넣을 걸 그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제대로 튀겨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진짜. 근데 다 먹었어요, 한 봉지를. 그때 몇 개 먹고 뭐 또 군만두에도 넣고 한 개 몇 개 있었는지 모르겠네, 한 봉지에. 군만두를 또 사다가 튀겨 먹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갖고 오늘 이제 아이비를 다 먹었다. 아이비를 다 먹었네요. 아이비를 다 먹어서 이거 좀 봉지 뜯고 이걸, 아이비를 꺼내야겠네. 아이비가 저번에 아이비가 몇 개 샀나? 3개밖에 안 샀어요. 원래 한 12개씩 사는, 10개인가 12개씩 사는데.
아, 군만두. Baby, baby, baby. 자, 그래서 어제는 계란장. 오늘 점심은 계란장. 계란장. 아니요, 이거 한번 맛이요. 어저께 뜨거워서 그런지 약간 조금 짭짤하다. 아, 잘못 껴서 이렇게 못 나오는구나. 어쩐지 이쪽으로 해야겠다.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끓이고 야, 짭짤한데? 짭짤하고 계란장이라 넣었나 커피? 맨날 커피가 안 보여서 넣었나 안 넣었나 이러고 있어. 아, 진짜. 커피 마실 때보다 이렇게 따라서 커피가 올라올 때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어쨌든 뭐, 이거 왜 이래? 어제는 그 마늘도 다 까가지고 이제 우리 딸내미도 갖다 줘야 돼. 냉동실에 마늘이 아주 잔뜩 있습니다. 이렇게 마늘을 전부 이게 마늘이에요, 마늘. 마늘을 이렇게 전부 갈았어요. 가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뭐 김장을 해도 되겠어? 마늘이 얼마나 많은지. <laughs> 이제 커피를 가지고 이제 한번 나가겠습니다. 커피를 가지고 나가보자. 나가보자. 모든 곳을 사랑해 힘다해 널 불러. 뭐 한 손에 뭐 아이비도 들고 땅콩잼도 들고 휴대폰도 들고 난리가 났네. 아주 난리가. 아, 저 불을 꺼야지 또. 나의 널 불러 런던 런던 보이. 지금 몇 시야 근데? 응? 아니 내가 저기 저번에 저 8층이 저 패턴이 이상하다. 맨날 그 이것도 열어야지. 이상하다 그래갖고 내가 그 뭐지?
그 몇 년 동안 보던 그런 패턴이 아니다. 내가 여기 이사 온 지가 얼마나 됐나? 8년? 내가 여기 이사 온 지 8년쯤 됐나? 아, 가서 그러네. 여기 이사 온 지 8년이 좀 넘었네. 그 8년 동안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디 갔어? 뭐 그냥 이렇게 놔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8년 동안 봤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뭐지 아주 거기 대해서 그 아파트, 우리 아파트 뭐 이게 매매 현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 들어봤더니 7월 23일쯤에 8층이 팔린 게 있더라고요. 8층이. 그래서 아, 저 집이 이사 갔구나. 8월 23일쯤에 팔렸으니까 이사 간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한 8년 동안 늘 보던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이상하다 했더니 이사 갔나 봐요. 그래갖고 저는 오늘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아, 오늘 하늘도 너무 맑고 좋네. 하늘이 맑네요. 아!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의 생존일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